혼농 대 쓰리핏 42 대 29 혼농 리드.
아주 정확하게 하는데 정스콘.
네, 들어가세요. 저도 먼저 갈게요.
아 왜가?
고생, 고생했어요.
왜가? 애들 때문에 한 명이 아파가지고 좀. 아.
아, 형, 형 들어가세요.
도훈아 나중에 봐. 네, 갈게요.
네.
님 안 맞았어요.
어, 나이스!
3점? 4점?
네, 3점. 3점.
괜찮아 혁진아 괜찮아. 계속 try해 계속 try해.
어우.
아예 아까비.
아, 까비, 까비!
앞에. 잘했어 잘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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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세트.
올린다.
병일이
그래도 다행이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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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형, 병일이 형.
아, 까비.
아예 아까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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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어. 과감하게 올려야지.
어!
됐다 됐다 됐다.
잡아, 잡아. 잡아줬어야지.
아우. 좋다. 잘 들어간다.
야 수비 하나만 가자 형 내려와세요 내려와서. 사람 놓치지 말고. 형 저로 가야지 저 저기야. 우리 지금 사람 한 명씩 계속 비어.
Nice!
수비할 때 사람이 한 명씩 빈다고.
5분, 5분. 아, 6분, 6분. 저거 3점만 응원하면 안 되는데.
Nice 리!
너, 아, 아깝다.
와, 그래도 다행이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가드 축구야 축구.
어이야.
아, 까비.
디펜 디펜.
없다.
뒤에.
아,
아하, 이게 뭐야.
야 하나씩 해, 하나씩.
한 명만 쏘는 거야?
야 하나씩 해, 하나씩 하나씩.
나이스 서호.
성수 파울, 성수 파울. 병일이 형, 병일이 형, 저랑 한번
아,
어우, 파울 좋은 건데.
묶어요.
nothing인데 nothing 아무것도 아니야. 왜 병일이 형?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어요 형님.
어우, 혁수형 나이스.
오. 우리 팀도 이런 거야. 우리 팀도 이런 거야. 이렇게 안 들어가면 답 없어.
아.
다른 이용해야지.
다 써, 다 써, 시간 다 써. 가드, 가드.
아, 리듬감이 너무 없다 우리 팀. 어 이거 들어가면 모른다.
아, 까비.
아.
나이스! 아, 까비.
디펜, 디펜, 디펜.
아 급해. 멀 너무 멀다. 15개 4분.
괜찮아, 괜찮아, 구현아, 구현아 일어나. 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괜찮아, 잘하고 있어!
아야. 차이 많이 나? 아직까지는 여유 있어.
계속 넣어줘야 되는데, 그래도. 아.
가드, 가드, 다시 가드.
쓰리핏이 잡아줘야 재밌는데. 1승 1패.
공격 시간 5초.
오 들어가면
나, 아, 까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다 있어, 다 있어, 시간 써.
공격 시간 5초. 3, 2.
아, 까비.
아.
빨리 괜찮아, 디펜, 디펜.
아, 좋다.
아.
어, 테크니컬.
어, 그 발, 발. 아.
성수야, 이 소리 내는 거 아니야, 소리 내는 거 아니야. 이거 파울이야.
이거 올라가나? 팀파울 올라가나, 이거?
형, 이거 팀 파울 올라가요, 테크니컬도?
올라가지.
팀 파울?
아니야, 팀 파울은 안 올라가.
팀 파울 안 올라가.
안 올라간다고?
개인 파울만. Offense랑 이건 안 올라가는 거야?
오펜스하고.
음. 2점, 2점. 똑같아.
오펜스만 안 올라가는 게 아니야.
야, 디펜, 디펜, 디펜.
막아, 막아! 하나 막아!
그럼 테크니컬 파울인 거지 성수?
아, 네, 맞아. 개인 파울 올라가.
어, 어. 세 개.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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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근처야 4개. 근처야 4개.
근처에 파울 조심. 네 개야 네 개.
호비들은 호비들끼리 뭉치자. 씨. 너도 나와 근데야. 호비씨 없어.
아 이렇게 따라잡히나?
오, 씨.
박스 아웃 박스 아웃.
근처 파울 조심.
오, 8점 차.
괜찮아 괜찮아 시간 써 시간 써.
어, 모른다 이러면.
아 이렇게 되냐 어떻게?
인태 인태. 좋다.
아. 아, 아깝다.
가드 가드 guard keeping guard keeping.
승호? 아우, 펜 좀 바꿔라 이거. 안 되겠다.
원래 따로 하나 있었는데.
재상이 파울. 아니 이게 나왔다 안 나왔다 그래요.
공격 시간 5초.
아 까비. 어 나이스 리.
아, 이거 리바운드 크다. 1분 8개. 아. 근처. 근처야. 오, 오, 오파울. 근처.
자 교체 나와.
고생했어. 고생- 고생했어.
왜, 왜, 왜? 야, 엄마물을 계속 왜 이렇게 맨날 이렇게 노리는 거야, 너?
아까 아까 파울이 아까 파울 때문에.
1분 1분. 아니 내가 일부러 이렇게 피했다고.
잘했어 잘했어.
그냥 올리면서 그냥 아 하는 거 보잖아.
못 봤는데. 미리 아인 것 같던데?
아 그냥 그러니까 제가 말한 게 그거예요.
좋아 좋아.
앞에 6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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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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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그 파울이야? 아.
좋아 좋아.
재상이 아.
허비를 깼어. 허비를 깼어.
저, 저, 제가요?
세시우! 시우 졸려?
동의 협의 깼어.
졸려? 가자.
협의를 깼어.
졸리네.
결정적인 줬는데
졸았어 방금.
눈 감겼네.
준다 이거지.
형 유파울 제가 안 줬어요. 수영 수영이가 줬어. 수영이가 줬어. 수영이가 유파울을.
다음번에 나 심판 한번 다시 선택해줘.
유파 유파울은 수영이가 줬어요. 형.
편파 판정이 어떤 건지 요새 KBL도 장난 아니더만.
어, 이제 가자. 어, 거의 끝났어 이제.
종규 형 파울.
나 이것만 하고 금방 갈게. 기다려.
종규 4개.
다리 어이구 어이구.
재상.
재상이 형 파울.
다리.
재상 4개.
어 게임
지금부터요, 지금부터.
페널티.
음, 졸려?
자유투를 준다는 거잖아, 시간. 시간 다 안 쓰고.
포기한 건 나밖에 없나?
안 한 거지요, 이건.
이 게임 포기한 건 나밖에 없나?
안 들어갔다. 빨리 가야 주고.
중간 3점 4점 플레이 그렇지!
아깝다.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아깝다, 아깝다.
우리 잠 안 와?
아이한테 확실히 하면 돼
어우, 추워. 야, 칠판 한다고 여기 앉아있으니까 춥네.
이, 이 분노를
몸이 너무 식네.
이제는 안 돼요.
너무 졸려? 응, 가자. 아.
몇 대 몇이야?
게임 끝.
39 대 47.
점수가 너무 많이 안 나.
혼농 47.
40대 39 혼농승.